구절초가 만개하는 수확의 계절 가을입니다. 내년을 위한 준비로 농장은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밭에 새롭게 식물을 심기도 하고 화분에 담아내기도 하는데요. 이 무늬 실육화는 두 달 전에 밭에 식재한 것이고 또 다시 식재를 시작했습니다. 같은 나이의 식물인데 화분에서 성장한 것과 땅힘을 받아서 성장한 것에 큰 차이를 보입니다. 노란 목단도 밭에서 캐어서 화분에 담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이 목단은 가장 진한 노란색의 꽃을 가지고 있고 향기가 강한 품종입니다. 키는 다소 낮게 자라고 꽃이 무겁기 때문에 정원 중에 높은 자리에 심어주시면 좋습니다. 요즘에 가장 풍성하고 화려한 꽃을 피우고 있는 진다이 개미취입니다. 시중에 파종한 개체에서는 개량 전의 품종이 다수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구매 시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용머리를 닮아있는 여름과 가을의 꽃 소황금입니다. 여름부터 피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주터리풀 엘레강스도 캔에서 작업합니다. 엘레강스는 진한 분홍색 꽃을 피우고 키가 부담스럽지 않게 성장하는 품종으로 인기가 좋습니다. 여름에 꽃을 피웠다 또 지고 약하게나마 이 차로 꽃을 피우고 있는 잎에 붉은 무늬가 있는 레드 엄브렐라 터리풀입니다. 이 녀석은 십일월이 넘어서 작업할 예정입니다. 농원 그늘진 자리에서 꽃을 피우는 외승마의 모습입니다. 가을의 붉은 꽃을 얘기하자면 진한 색감이 매력적인 석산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가을을 대표하는 식물 중 한 가지인 아스타입니다. 그 중에도 화려한 뉴욕 아스타는 인기가 많은 품종 중에 한 가지입니다. 잎은 밝은 노란색의 무늬를, 꽃은 진한 자주색으로 피는 붓들레아 산타나입니다. 향등골나물도 가을을 수놓기 시작합니다. 어디서나 잘 성장하는 강한 생명력으로 기초적인 야생화로 이용하기 좋습니다. 그 외에도 두 가지 품종이 추가로 작업되었습니다. 가을하면 떠오르는 토종 야생화 중에 대표적인 품종 투구꽃입니다. 특이한 모양의 꽃을 피우고 용담과 함께 인지도가 높습니다. 토종 알리움 참산부추는 진한 보라색의 꽃이 앙증맞습니다. 식용도 가능하고 관상가치도 높습니다. 토종 용담과 함께 예쁜 꽃을 피우고 있는 왜성 용담입니다. 토종 용담은 키가 조금 크게 자라는 편이고 이 품종은 한 뼘 미만으로 낮게 깔리는 스타일입니다.
이상엽기는 그늘에서 잘 성장할 수 있는 야생화 중에 한 가지입니다. 화려함보다는 자연스러운 연출에 많이 활용됩니다. 붉은 엽기는 봄까지는 진한 색감을 보이고 꽃이 피는 시기부터는 지금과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무늬 쑥부쟁이는 커팅 없이 키우시면 꽃대가 나오면서 무늬가 사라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 번 정도는 잘라내 주어서 무늬를 유지시켜 주시면 더 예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국민 지피식물인 백리향입니다. 활용도가 높은 야생화로 지면을 가득 채우거나 이렇게 늘어지는 식으로 연출하셔도 좋습니다. 미리 잘라낸 줄기에서 마지막으로 꽃을 피우기 시작하는 누린내풀입니다. 정원 구석구석에 심어서 시기별로 잘라놓으시면 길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수크령이 눈에 띄는 계절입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동적인 느낌이 정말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그 옆으로는 지브라 억새도 보이고 주변 경관과도 자연스레 어우러집니다. 가을 야생화 정원의 유망한 식물 섬쑥부쟁이는 부지깽이 나물로도 유명한 야생화입니다. 야생 국화류 중에 비교적 줄기가 곧고 단단해서 관상가치가 높습니다. 농원의 길을 걷다 보면 붉게 익은 가막살나무 열매가 보입니다. 스쳐보면 화려한 꽃과 같이 보여질 만큼 아름답습니다. 토종 만병초는 다음 해를 준비하며 무럭무럭 성장합니다. 도톰하고 진한 녹색 잎이 보여주는 느낌이 고급스러운 나무입니다. 탱자나무 열매 옆으로는 붉게 물든 나무 수국을 볼 수 있습니다. 올해는 추위가 금방 찾아오면서 더 진한 색감을 보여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